예전엔 이 4K 422 10비트 영상 하나 편집하는 게 그렇게 힘들었는데 지금은 그냥 타임라인에 던져놓고 바로 편집이 됩니다. 이거 M1 MAX 맥북으로 바꾼 이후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M1 MAX 프로 지금 사도 될까요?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리코입니다. 오늘은 사진, 영상 편집에 제가 사용 중인 M1 MAX 프로 맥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저는 소니 미러리스로 4K 422 10비트 H.264 혹은 H.265로 촬영을 많이 하는데요. 편집 툴은 파이널컷 프로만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인텔 맥북 쓰던 시절엔 preview 자체가 불가했어요. 프레임 drop이 뜨고 파이널컷 꺼지고 난리도 아니었죠. 그래서 닌자 V라는 외부 레코더를 사용해서 ProRes로 녹화를 하거나 proxy 만들어서 버티고 있었는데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용량도 엄청 늘어나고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었죠. 그러다 M1 MAX 프로 맥북으로 바꾸고 나서 그 모든 게 바뀌었는데요. 같은 영상 같은 툴인데도 preview가 부드럽게 돌아가고 multicam 2대 정도 써도 proxy 없이 바로 편집이 가능했습니다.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작업 환경이 생긴 것이죠. 렌더링이란 우리가 편집한 걸 실제 영상처럼 보여주기 위해서 컴퓨터가 계산하는 과정인데요. 인텔 맥북에선 이 과정이 상당히 느렸고 팬도 상당히 시끄럽게 돌아갔습니다. 마치 폭발할 것처럼요. 특히 H.265 같은 고효율 코덱은 CPU에 엄청난 부하를 주는데요. 그래서 실시간 미리 보기는 사실상 불가능했었습니다. 그런데 M1 맥스에는 이걸 완전히 바꾸는 요소가 들어있었어요. 바로 미디어 엔진입니다. 이건 영상 전용 처리 유닛으로 CPU나 GPU를 거치지 않고도 H.264, H.265, ProRes 등 인코딩, decoding을 전담합니다. 그래서 파이널컷 프로에서는 이 미디어 엔진을 100% 활용해서 렌더링 없이 preview, 빠른 내보내기가 가능해진 거죠. 작업 흐름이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제가 실제로 작업했던 클립을 보여드릴게요. 소니 4K 422 10비트 multicam 2대, 색보정까지 넣은 타임라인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렌더링 없이도 끊김없이 재생되고 그대로 편집도 가능합니다. 과거 인텔맥에선 상상도 못했던 작업 환경이죠. 발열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팬 돌아가는 소리가 가끔 나긴 합니다. 그 외에는 거의 상당히 조용하더라고요. 덕분에 카페에서 편집이나 보정할 때도 눈치 안 보고 편하게 작업할 수 있고요. 그래서 M1 MAX 프로 지금 사도 될까요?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proxy 없이 고화질 영상을 편집하고 싶은 사람, 뭐 4K H.265 기반의 촬영을 하시는 분, 이런 분들에겐 아직도 최고의 선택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중고로 구입하면 M2, M3보다 훨씬 가성비도 좋은 편이고요. 저는 닌자브이도 내려놨고 proxy 생성도 안 하고 있어요. M1 MAX 하나면 충분합니다. 2025년 기준으로 유튜브 영상 편집용으로 M1 MAX는 여전히 현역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